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암송 구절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성경 말씀은 문맥 안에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절만 뚝 떼서 앞뒤 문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해석하면 잘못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이 속한 본문의 맥락은 어떤 것일까요? 바울은 죄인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고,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는 복음을 들어야 하며, 복음을 듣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전해줘야 하고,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말씀을 들려주셨지만 많은 이들이 믿기를 거부했습니다. 특히 로마서 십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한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맥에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어떻게 해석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은 믿음이 어디에서 오는지 설명하면서 믿지 않는 자들, 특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권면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오늘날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말씀은 믿음이 없는 자들 혹은 믿음이 성장하길 원하는 자들에게 믿음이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믿음을 갖고 믿음 안에서 자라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뜻인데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이 구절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 의미가 더욱 명확해지는데요. Faith comes from hearing. 믿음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부터 나온다는 뜻이죠. 물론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읽는 것, 또 공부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접하는 모든 행위를 뜻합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쓰던 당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처럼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접하려면 누군가로부터 말씀을 들어야만 했죠. 오늘날에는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하는 것 모두 가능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믿음은 왜 말씀에서 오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믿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말을 하죠. 어, 저 사람은 믿음이 참 좋아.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경우 행위와 관련이 있는데요. 예배 참석이나 헌금, 교회 봉사 등을 열심히 할 때 믿음이 좋다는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믿음과 행위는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지만 그 둘이 동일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열심 있는 행위는 무엇을 확실하게 믿는 데서 오는 결과물입니다. 즉, 믿음이 원인이라면 행위는 결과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의 핵심은 무엇을 믿는가입니다. 즉, 믿음에는 대상과 내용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내가 믿는 대상이 잘못되었다면 그 믿음은 오래되었거나 강한 것일수록 더욱 내 삶을 파괴하게 됩니다. 가령 잘못된 대상과 내용을 믿는 이단을 더 열심히 오래 믿을수록 그 삶이 점점 더 파괴되는 것처럼 말이죠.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믿음의 대상과 내용은 무엇일까요? 먼저 믿음의 대상은 당연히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내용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죠. 따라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겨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알고 그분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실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 그분의 말씀도 잘 모른 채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는 사실인데요. 아주 오래전 일인데요. 저희 아이들이 아기였을 때 일이에요. 주일에 아이들과 함께 자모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한 아기가 콜록콜록 기침을 심하게 했어요. 아픈 아기를 데리고 아침부터 분주하게 준비해서 교회에 왔을 어머니를 생각하니까 안쓰러우면서도 참 그 믿음이 귀하더라고요. 그래서 격려차 제가 말을 건넸어요. 아기가 저렇게 아픈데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다니 참 믿음이 귀하세요. 그런데 그 어머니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어두워지더니 한숨을 쉬며 말씀하시더라고요. 하, 실은 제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왔어요. 지난번에 큰애가 아파서 교회를 한 주 쉬었는데 하나님께서 둘째까지 아프게 하시더라고요. 어쩌겠어요. 하나님이 또 애들을 아프지 않게 하시려면 아무리 힘들어도 교회 나와야죠.
어떤 이에게 하나님은 맘씨 좋은 할아버지와도 같고 다른 이에게 하나님은 항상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는 호랑이 선생님과도 같습니다. 또 다른 이에게 하나님은 그의 하찮은 삶에는 별 관심이 없는 멀리 계신 초자연적인 존재일 뿐이죠. 큰 아이가 아파서 교회에 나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둘째 아이까지 아프게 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의 모습과 비슷한가요? 아니면 많이 다른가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는 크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이 다른 사람이 알고 경험한 하나님과 다를 수 있죠. 하지만 문제는 동일한 성품을 가진 한 인격체라고는 도무지 볼 수 없는 하나님, 즉 사람마다 각기 다른 하나님으로 보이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생겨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근본적으로 하나입니다. 믿음의 대상에 있어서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있지만 믿음의 내용에 있어서는 그분의 말씀을 잘 모른 채, 다시 말해서 성경책을 덮어놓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을 잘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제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성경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고 하는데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인간의 언어로 알려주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분의 말씀, 즉 성경을 믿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흥미롭게도 성경은 믿음은 예배에서 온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은 기도나 교회 봉사에서 온다고 하지도 않으셨죠. 물론 그런 활동들이 우리 믿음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활동들이 우리 믿음의 기초와 근원이 될 수는 없죠. 믿음은 어떤 행위가 아니라 분명한 내용이 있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예배에 대한 우리의 열정도 식을 때가 있고 우리의 기도 생활도 시들어질 때가 있고 봉사에도 열심히 떨어질 날이 올 때가 있죠. 뜨거워졌다 식었다를 주기적으로 반복하는 그런 행위에 우리 믿음의 기초를 둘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믿음은 마치 모래 위에 세워진 집처럼 참으로 불안정한 것이 되고 말죠. 오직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진리의 말씀 위에 우리 믿음의 기초를 세우고 그 말씀 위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정리하면 성경 말씀은 우리 믿음의 내용입니다. 즉, 믿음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는가이고 그 무엇에 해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따라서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하나님과 그분의 하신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 말씀을 통해 믿음이 생겨나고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자 근원이며 기초가 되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말씀 암송이지요. 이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의미를 잘 배웠으니 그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구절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하는 것의 중요성을 늘 되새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며 천천히 다섯 번 읽으면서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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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